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매주 피규어 발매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는 피규어 뉴스, 이번 주 소식입니다. 먼저 굿스마일에서 발매가 되는 유키미쿠. 발매는 오월 이십팔일, 가격은 만 사천팔백 엔, 칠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의 생동감 넘치고 역동적인 유키미쿠를 세부까지 구현하여 입체화했다고 합니다. 움직임이 있는 머리카락은 얼음처럼 투명한 느낌이 나도록 이 클리어 파츠 사용으로 되어 있고요. 눈의 결정이 곳곳에 새겨져 있어서 다양한 각도에서 즐길 수 있는 이 볼거리가 있는 조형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하토리 헤이지, 명탐정 코난 등장인물이죠. 발매는 오월 이십팔일, 가격은 사천육백 엔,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얼굴 표정은 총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로서 죽도나 수갑, 이러한 것들이 들어가 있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같은 시리즈로 넨도로이드로 아카이 슈이치도 나온다고 합니다. 발매는 오월 이십팔일, 가격은 사천육백 엔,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동일하게 일단 얼굴 표정은 총 세 종류가 구성이 된다고 하고요. 애용하는 소총 등 이러한 옵션 파츠들이 일단 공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아무로 토오루. 발매는 오월 이십팔일, 가격은 오천 엔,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마찬가지로 얼굴 표정은 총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상반신 교환 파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옵션 소품으로서는 샌드위치랑 앞치마 파츠가 포함된다고 하네요. 다음은 피그마로 발매가 되는 네로 클라우디우스. 발매는 오월 이십팔일, 가격은 칠천팔백 엔, 사이즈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얼굴 표정은 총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으로서 이 원초의 불, 아에스투스 에스투스와 이 버클러가 부속됩니다. 여기에 버클러 장착을 위한 교체용 팔과 어깨 장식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피그마로 발매가 되는 모구로 후쿠조. 네, 웃는 세일즈맨 등장인물이고요. 발매는 오월 이십팔일, 가격은 육천구백팔십 엔, 사이즈는 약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 특징적인 외모와 가방이나 명함 등 작중에서 등장했던 소품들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극중 장면을 위한 대형 오른팔이 포함되어 있고요. 후지코 후지요시 작품 특유의 음영이 들어간 이미지의 얼굴 파츠가 부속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미토스에서 나오는 소구아. 네, 중국의 요괴 리스트라는 애니메이션 등장 캐릭터입니다. 발매는 오월 이십팔일, 가격은 만 이천팔백 엔, 팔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애니메이션 이 기에서 인상적이었던 이 키 비주얼을 바탕으로 섬세한 표정이나 바람에 나부끼는 듯한 머리카락과 이 옷까지 섬세하게 입체화했다고 합니다. 피규어 본체와 스탠드와의 접합 부분은 버팀대를 사용하지 않고 소구아가 공중에 뜬 모습을 자연스럽게 재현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피그마로 발매가 되는 겐지. 발매는 오월 이십구일, 가격은 칠천팔백 엔, 사이즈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곳곳에 연재 소재를 사용하여 프로포션을 무너뜨리지 않고 가동률을 확보했다고 하고요. 부속품으로서는 이 검과 수리검, 그리고 이펙트 파츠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팩컴퍼니에서 발매가 되는 아마미 하루카. 발매는 오월 이십구일, 가격은 만 천팔백팔십 엔, 팔분의 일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애니메이션판 블루레이 그 디브이디 제일 권의 모습을 충실하게 입체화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팩컴퍼니에서 발매가 되는 안초비, 걸즈앤판처 등장인물이고요. 발매는 오월 이십구일, 가격은 만 삼천팔백이십사 엔, 칠분의 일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웃는 얼굴로 모래사장을 발랄하게 달리는 이 순간에 잘라낸 것과 같은 이 생동감 있는 포즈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베이스 부분은 탑승기를 본뜬 모래 세공이나 이 지휘봉 또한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이상이 이번 주 발매가 되는 피규어 소식들 모아본 내용입니다. 예, 지난주에 잔뜩 발매 연기 소식들이 있어서 그런지 이번 주에는 별도의 연기 소식은 없는 것 같네요. 그동안 밀려 있었던 제품들이 요번 기회에 좀 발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예, 일단 오월 말에 제품들은 또 이 정도가 나오는 게 보여집니다. 이상 오늘 준비한 영-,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또 발매되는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